너 진짜 뒤질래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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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좋아요. 더 욕하면 안 되니? 예? 맥주를 누가 컵에다 따라 마셔. 앙, 그 여자애 결혼했다니. 그 여자애는 정말 이상형이에요. 예, 팩트입니다. 앙, 저 장구 까는 거 좋아요. 왠 줄 알아요? 아니, 장구 까는 거 싫지 않아요. 왜냐면 도박 좋아하거든. 자극적인 거 좋아하거든. 나 자, 나 진짜 나 장건 맨날 까고 싶어. 예, 팩트입니다. 앙, 술자리에서 가장 꼴불견인 사람, top, top 쓰리 안에 드는 사람. 앙, 그래, 당연히 못하는 게 그게 난 싫다니까. 왜냐? 내가 경험을 못했거든. 떳떳하게 말을 못해요, 내가. 이거야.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. 아, 경험하고 싶어, 진짜. 짠! 야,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요? 아, 잠깐만. 아, 아, 한 잔에. 거상 방송했을 때 애초에 모토가 뭐였냐면 즐겁고 웃고 그냥 이제 진지한 상황 없고 그냥 그냥 다 웃어. 그리고 거기에서 공유, 거상 정보 공유. 근데 거기서 내가 대답을 못하면 아, 이 새끼 이거 과알못이잖아 이러고 그냥 확 나가버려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예? 이런 개새끼네? 아.